자, 준비. 자, 출발. 무릎 올려주고 팔 앞뒤로. 무릎 올려줘, 무릎 올려줘, 무릎을 올려줘, 무릎 올려주고. 자, 1, 2, 3, 4. 자, 출발. 무릎 올려. 팔 앞뒤로, 팔 앞뒤로, 팔 앞뒤로. 팔 앞뒤로. 짧게 빠르게 무릎이 안 올라간다. 끝까지, 끝까지 전력이야, 전력, 전력. 끝까지. 자, 1, 2, 3, 4. 자, 준비, 고! 팔 흔들어주고, 무릎 올려주고. 자, 준비. 자, 고! 짧게 빠르게. 무릎 올려주고. 팔 앞뒤로, 팔 앞뒤로. 전력, 전력, 전력. 전력이야, 전력. 자, 2, 3, 4. 자, 준비. 자, 고! 팔 흔들어줘. 빠르게 해야 돼, 빠르게. 자, 영상 돌아간다, 돌아간다. 자, 준비. 자, 출발. 자, 준비. 자, 출발. 자, 준비, 고! 고! 자, 고! 자, 고! 자, 고! 자, 출발. 자, 출발. 팔 흔들고. 끝까지, 끝까지. 끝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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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까지. 끝까지. 와, 이 새끼.
자, 준비, 고! 짧게 빠르게 무릎 올리고, 짧게 빠르게 무릎 올려, 무릎 올려줘. 자, 하나, 둘, 셋. 자, 준비, 고! 무릎 올려줘. 자, 준비, 고! 짧게 빠르게. 그렇지. 손도 올리고. 팔 앞뒤로, 팔 앞뒤로, 팔 앞뒤로. 자, 하나, 둘, 셋. 자, 준비, 고! 팔 앞뒤로. 전력이야, 전력. 자, 준비, 고! 팔 흔들어줘, 팔 흔들어줘. 팔 앞뒤로, 팔 앞뒤로. 네. 자, 하나, 둘, 셋. 자, 준비, 고! 전력이야, 전력. 전력. 자, 준비, 고! 팔 앞뒤로. 무릎 올려줘, 무릎 올려줘. 끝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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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까지 달려와, 끝까지 와야 돼. 둘, 셋. 자, 준비, 고! 무릎 올려야 돼, 무릎. 무릎 올려줘. 파이팅 해보자. 자, 준비, 고! 무릎이 올라가죠, 무릎이. 손 올라가고, 손도 올라가고, 손. 무릎 돌리고. 끝까지, 끝까지. 둘, 둘, 셋, 자, 준비. 자, 고! 전력이야, 전력! 전력 안 뛰면 다시 한다! 자, 준비. 고! 짧게 빠르게, 짧게 빠르게! 팔 앞뒤로! 상체를 앞으로 주려고 하는데 상체 앞으로 주는 사람 아무도 없어. 더! 끝까지, 끝까지, 끝까지! 자, 1, 2, 3, 자, 준비! 고! 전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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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력! 무릎 올리고! 무릎 올려주고! 자, 준비, 자, 출발! 자, 준비, 자, 출발! 자, 고! 손 올려주고! 자, 고! 자, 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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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릎 올려! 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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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이 앞뒤로, 팔 앞뒤로, 팔 앞뒤로! 팔이 앞뒤로! 팔 앞뒤로 무릎 올려주고! 무릎 올리고! 무릎 올려주고! 팔치기가 전부 다 이상하다, 팔치기가. 무릎 올려줘! 팔이 이상하다, 팔! 끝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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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까지. 됐어. 가성비야, 이번에. 가성비야. 자, 준비, 자, 출발. 자, 준비, 자, 출발. 자, 준비, 자, 출발. 자, 준비, 자, 출발. 자, 준비, 출발. 자, 출발. 출발. 자, 준비, 자, 출발. 자, 고! 팔 흔들고, 자, 고! 자, 출발. 짧게 빠르게 나가야 돼. 팔 흔들어야 돼. 팔 뭐하노, 지금 팔 이상하잖아. 끝까지, 끝까지, 끝까지.
끝까지.
자, 본다, 본다, 본다. 끝까지 뛰는 사람, 뛰는지 안 뛰는지 본다.
끝까지. 오케이. 오케이.